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집 마련을 도와드리는 임대 알림이입니다. 최신 속보입니다. 새로운 공고가 떴습니다. 오늘은 10년 임대가 가능한 LH 임대주택 모집 공고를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임대주택 공고는 신혼부부, 무주택자도 모두 신청이 가능합니다. 모집하는 평수는 22평부터 가능하므로 입주하고 싶으신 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파주운정 A5-1BL 10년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공고는 신혼부부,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해당 주택 유형은 아파트이고 모집 유형은 10년 임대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은 공공주택특별법에 의해 분양 전환되는 주택입니다. 계약 기간이 10년이 경과되면 분양 전환되면 내 집이 될 수 있습니다. 분양 전환 전까지는 무주택 자격을 유지하여야 하고 분양 시점이 되면 주변 시세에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 파주운정 아파트는 경기도 파주시 가람로 116번 길 40 가람마을 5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며 파주운정 아파트의 위치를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보시다시피 운정체육공원과도 가깝습니다. 또한 지산초등학교, 한가람중학교 및 도서관이 가까이 있어서 초, 중고생 아이와 함께 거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아파트 최초 입주일은 2014년 6월입니다. 나름 최신 아파트로서 컨디션이 좋습니다. 난방 방식은 지역 난방 방식이어서 온도 조절이 편리하고 아파트 거주의 부재가 발생 시 비용 절감에 유리한 방식입니다. 첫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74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22.6평입니다. 이 정도 평수라면 신혼부부, 무주택자가 거주해도 괜찮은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184만 3천원이고 잔금 6,711만 4천원을 합해서 총 7,895만 7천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45만 1,180원입니다. 74형의 평면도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발코니가 2개가 있고 드레스룸도 있어 매우 넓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모집하는 형명은 84형이고 해당 형의 평수는 약 25.7평입니다. 이 평수 또한 신혼부부, 무주택자가 거주해도 괜찮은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계약금은 1,353만 5천원이고 잔금 7,670만 2천원을 합해서 총 9,023만 7천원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는 51만 8,860원입니다. 84형의 평면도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에 조금 더 넓은 거실이 특징입니다. 다용도실과 드레스룸이 있어서 공간 활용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해당 모집 공고는 2022년 6월 8일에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모집은 2022년 6월 24일 5시에 마감하니 이를 꼭 지켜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공고의 당첨 발표일은 2022년 7월 8일입니다. 해당 공고를 더 자세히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고문 링크를 아래에 남겨두었습니다. 공급기관은 LH이고 추가 문의사항은 문의처 LH 콜센터 1600-1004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파주운정 A5-1BL 10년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공고 소개를 마칩니다. 경기도에 거주 중이시면 꼭 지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